예, 오늘도 대표님 모시고 여러 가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표님!
이야!
어이.
오, 배운 줄 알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K뷰티 코스메틱스 대표 장태하입니다. 저는 일단 호주 약사고요.
호주 약사?
네네.
호주 약사가 뭐야? 잠깐만. 호주 약사가.
아, 호주에서 약사 자격증을 땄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제품은 AYG 씨엔 프리미엄 선블럭 제품입니다.
예.
On an island, waiting for you to come around. I've been going crazy, setting fires to the ground. Looking at
저희가 일단 식약처에서 그 3종 기능성 인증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미백이라던가 주름 개선, 그리고 선크림. 자외선 차단제는 지금 나와 있는 제품 중에는 가장 강한 차단제.
50.
우와.
우와.
선크림하고 선블록하고 무슨 차이죠?
부르기 나름인데요. 이제 선크림은 이제 크림 제형이고 똑같습니다.
선블록은 그러면 산드라블록이랑 무슨 차이죠?
산드라블록은 블럭이 있고요. 이거는 선블럭.
오, 뉴키즈 온 더 블락은요?
아, 예, 이제 음악적으로 다 연관된 사람들이죠.
예. 아, 그렇군요.
호주에서 뭐 쇼했어요, 혼자?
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좀 밀림이라던가 모공 끼임이 좀 많이 걱정이 되는데 메이크업 바르실 때도 좀 잘 되고요.
예.
또 남성분들 요즘 골프 많이 치시잖아요.
와.
예.
예.
그리고 야외에도 많이 나가시고.
예.
선크림 바르면은 사실은 그 좀 건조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
만져봐. 아, 만져보면 알아.
어디 자꾸 만지는 거야?
이게 안 바른데 이게 바른데.
어디 어디 만져보자. 느낌 있네.
오! 아니, 매달라.
매끈매끈하고 여기가 좀 약간 걸리적거려요. 예?
아, 여기가 안 바른데라고.
여기 발랐다고요.
여기가 안 바른데. 아, 여기가 안 바른데.
아, 그래요?
아이, 진짜!
저 훈남인터 뭐 하는 거야?
아니, 개인 취향이죠.
제조업이요! 아이씨.
중요한 게 요즘에 화장품 하면은 인체 무해한, 뭐 친환경 이런 걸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재료로.
네, 네.
어떤 재료를?
친환경 제품들을 많이 사용했는데 저희가 인체에 무해하다는 거를 저희가 다 자료를 가지고 있고요.
오.
네.
그래서 자신 있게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네. 그 대표님 결혼하셨어요?
아직 안 했습니다.
아직 안 했어요?
오, 아직 안 했어요. 아, 왜죠?
저기 승혜 선임연구원. 그 자꾸 왜 재물에 관심이 없고 제밥에 관심이 있어?
아니, 혹시 그 나이, 그 때가 어느 정도?
80년생이고요.
80!
저랑 동갑이네요?
한국 나이로 42살.
오.
80?
응.
그럼 나보다 어린다는 얘긴데.
내가.
예.
<laughs> 아니, 엄청 어려 보이는데.
어려워요?
뭐 어려워. 난 그런.
결혼 안 했는데 여자친구 있나 봐요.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오.
아.
연예인이에요, 좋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
그러면 너는 아니야.
아, 왜 그래요?
아니, 이런 기회가 흔치 않거든요.
아!
내 사랑하는 그녀에게. 아직 마음은 전달이 됐나요? 아니면 짝사랑인가요?
지금
재밌다, 재밌다.
예.
AYG 제품은 일단 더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안 되죠?
아니, 그거.
이거 사랑에도 집중을 해야죠.
이거를 팔아도 그만, 안 팔아도 그만이야. 그게 중요하지.
자,
남자가 포부도 없이 사랑 찾아가는데 뭐요?
그래.
여기서 카메라를 통해 쐐기를 박죠.
일찍 결혼했나 봐.
저기 보이시죠? 저 카메라를 보고.
세계를 바뀌어. 자, 16강 올라가야 돼. 이거 박아야 16강 올라가, 예.
예. 조용하세요.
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제품도 많이 팔고 돈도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해줄게.
네.
그녀와의 사랑도 이루어지고.
아, 예, 쟁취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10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홍보해 주세요.
선크림은 이제 여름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365일 계속 사용해야 되는 데일리 제품입니다. 그래서 좀 더 좋은 제품을 저희가 들고 나왔으니까 AYG 제품 사랑해 주시고 좀 더 예뻐지시고 또 건강한 피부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